저속 노화를 위해서는 여러 가지 생활 습관과 접근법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균형 잡힌 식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 통곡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항산화 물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베리류, 녹색잎 채소, 견과류는 노화 방지에 효과적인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므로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운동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근육량을 유지하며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이상적이며 주 백오십 분 정도의 중등도 강도의 운동을 권장합니다. 예를 들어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이 좋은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충분한 수면은 노화 방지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성인은 하루 칠 구 시간의 수면을 권장하는데 이는 신체의 회복과 면역력 증진에 필수적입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일정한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잠자기 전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스트레스 관리는 저속 노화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명상, 요가, 깊은 호흡 등의 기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리고 피부 노화와 같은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로 충분한 수분 섭취는 피부 건강과 신체 기능에 필수적입니다. 물은 탈수를 예방하고 노폐물 제거를 돕습니다. 하루에 약 이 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며 운동 시에는 더욱 많은 수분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로 금연과 절주가 필수적입니다. 담배와 과도한 음주는 건강에 해롭고 노화 과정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습관을 피하는 것이 피부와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조기 발견이 가능한 질병에 대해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체크하고 필요할 경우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저속 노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친구 및 가족과의 긍정적인 관계는 정신적, 정서적 건강을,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사람들과의 소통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행복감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 노화 과정을 늦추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지만 그 결과는 분명히 우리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것입니다.